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칠월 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 묵상하시는 여러분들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실 때 어, 허락하시는 어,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시편 삼십일 편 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일 편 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먼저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아멘. 어, 다윗이 경험했던 그러한 위험과 어려움과 고통과 또 그의 생명을, 그의 목숨을 어, 위협당함은 결코 추상적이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신의 고통을, 아픔을 호소하고 부르짖고 있는 이것은 어, 그저 감정에 치우친 어, 그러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은 어, 사울로부터의 그러한 공격과 위협을 당했던, 그래서 도망치며 때로는 동굴에 몸을 숨기기도 하고요, 광야를 헤매기도 했던, 예, 그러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죠. 그러면서 다윗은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고요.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며 동굴로 또, 또 광야로, 어, 어떻게 보면 그러한 아, 동굴도 또 광야도 또 세상의 그 어떠한 것도 아닌 오직 하나님만이 어, 자신의 피난처 되어 주시고 도움이 되어 주심을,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은혜를 간구하는, 간구하는 것만이 그가 이 모든 어려움을, 위기를 어, 벗어날 수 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죠. 구절의 말씀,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얼마나 근심이 되는 상황에 처해져 있었다면 다윗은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고 있는가? 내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My soul and body. 내 영혼과 내 몸이. 다윗의 고난은요, 자신의 몸, 영혼 할 것 없이 그를 얼마나 괴롭게 하였는지 모릅니다. 계속되어지는 십 절에서는요, 또 이렇게 고백하고 있음을 보게 되죠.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그의 슬픔과 탄식은 그의 기력을 쇠하게 하고 그리고 그의 뼈가 쇠하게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그저 육체의 고통만이 아니었습니다. 십일 절 말씀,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십이 절 말씀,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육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관계 속에서 그가 느꼈던 정신적인 고통은요, 사람들의 비방과 외면함, 또 수치와 그리고, 어, 그리고, 어, 사람들로부터 느꼈던 그러한 조롱, 이 모든 것들이 그로 하여금 마치 그가 죽은 자, 그가 없는 것처럼 여겨졌고요. 그리고 깨진 그릇과도 같았다. 쓸모없는, 잊혀져 버린, 아무짝에도 필요가 없는 그러한 사람 취급 받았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여러분, 얼마나 힘들고 아팠겠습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다윗의 울부짖음은요, 사실 오늘, 오늘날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고난과 어려움과 아픔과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인간관계 속에서 또 경계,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 우리 역시도 너무나도 힘들고 괴롭고 또 포기하고 싶은, 그래서 눈물 흘리며 아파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경험들을 우리도 다 지금도 경험하고 있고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이러한 간구와 기도가 우리에게 위로가 될 뿐만 아니라 우리 역시도 이러한 부르짖음과 기도가 절실히 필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 알게 됩니다. 여러분, 부르짖으셔야 합니다. 기도하셔야 합니다. 주님을 의지하셔야 합니다. 다윗의 계속되어지는 그 고백 속에 십사 절에서 다윗은 나는 주께 의지하겠고, 또 십오 절에서는 주님은 나를 건져주시고, 그리고 십육 절에서는 주님은 나를 구원하십니다 라는 이 고백이 있음을 보게 되죠. 주님께 부르짖을 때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고백하게 되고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기도로 간구함으로 선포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십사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그 가운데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여러분, 이것이 다윗의 환난 날에 그가 고백했던 그러한 고백이었고 기도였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You are my God. 이러한 고백, 이러한 선포함은요, 우리의 삶이 뭐 잘 풀리고 기쁨이 충만할 때 감사함 속에서도 고백되어져야 하는 고백이고 기도이지만, 여러분, 절망 속에서도 앞이 보이지 않는 순간에서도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You are my God. 주는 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백이 고백되어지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어려움 속에 환난 가운데 있는 우리의 삶을, 그리고 그 가운데 있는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이요, 마지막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다윗은 무엇에 근거해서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말하나? 우리가 많은 것을 찾아볼 수 있겠지만요, 그 가운데 몇 개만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십오 절의 말씀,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다가올 모든 것이 세상의 방법대로 세상 사람들의 아, 그러한 힘에 의해서 이루어질 것이 아니라 인간의 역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 알파와 오메가 모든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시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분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분의 선한 계획이 여러분의 삶을 지금도 운행하고 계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하신 하신 일들을 이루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강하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있음을, 그 은혜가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채워주시고 우리의 무지함을 채워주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음을, 이겨낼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간구를 하나님의 가장 선하신 계획 안에 하나님의 가장 선하신 방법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시고 신뢰하시며 이 모든 여건을, 어려움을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김으로 이겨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낙심하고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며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